에스겔서 46장. 안식일과 초하룻날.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안뜰의 동쪽 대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 잠가두었다가 안식일에 열고 또 매달 초하루 날에는 열어야 한다. 제후는 바깥에서 이 대문 현관으로 들어와 대문 문설주 곁에 선다. 사제들이 그의 번제물과 친교제물을 바치는 동안 제후는 그 대문 문지방에 엎드려 경배한다. 그런 다음 그가 나간 뒤에도 대문은 저녁 때까지 닫지 말아야 한다. 이 땅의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룻날에는 이 대문 어귀에서 주님 앞에 엎드려 경배한다. 제후가 안식일에 주님에게 바치는 번제물은 흠없는 어린 양 6마리와 흠없는 수양 1마리다. 수양 1마리에는 곡식 제물 한 에바, 어린 양에는 원하는 만큼 곡식 제물을 곁들여 바치는데 한 에바마다 기름 한 힌을 곁들인다. 초하룻날에는 흠없는 황소 1마리와 어린 양 6마리와 수양 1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바친다. 또 곡식 제물로는 황소 1마리와 한 에바, 수양 1마리에도 한 에바, 어린 양에는 힘 닿는 대로 바치는데 한 에바마다 기름 한 힌을 곁들인다. 여러 가지 규정. 제후가 들어올 때에는 대문 현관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그 길로 나가야 한다. 이 땅의 백성이 축일에 주님 앞으로 들어올 때에는 북쪽 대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한 이는 남쪽 대문으로 나가고 남쪽 대문으로 들어온 이는 북쪽 대문으로 나간다. 자기가 들어온 대문으로 되돌아가지 말고 똑바로 앞쪽으로 나가야 한다. 제후도 백성이 들어올 때 함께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 함께 나가야 한다. 축제와 축일에 바치는 곡식 제물은 황소 한 마리에 한 에바, 수양 한 마리에 한 에바, 어린 양에는 원하는 만큼 바치는데 한 에바마다 기름 한 힌을 곁들인다. 제후가 주님에게 자원제물로 번제물을 바칠 때마다 자원제물로 징교제물을 바칠 때에는 동쪽 대문을 열어주어야 한다. 그는 안식일에 하듯이 자기의 번제물과 징교제물을 바치고 나간다. 그가 나간 다음에는 그 대문을 닫는다. 너는 날마다 주님에게 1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아침마다 그것을 바쳐야 한다. 이것에 곁들이는 곡식 제물로 아침마다 고운 곡식가루 6분의 1 에바와 그것에 뿌릴 기름 3분의 1 힌을 바친다. 이것이 주님에게 바치는 곡식 제물로서 늘 지켜야 하는 영원한 규정이다. 이렇게 아침마다 어린 양과 곡식 제물과 기름을 일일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제후의 재산권. 주 하느님이 이렇게 말한다. 제후가 자기 아들 가운데 하나에게 선물을 할 경우 그것은 아들의 상속재산으로서 그의 아들들의 것이 된다. 그것은 상속재산으로서 그들의 소유가 되는 것이다. 그러나 제후가 자기의 상속재산에 든 것을 자기 신하에게 선물할 경우 그것은 해방의 해까지만 그 신하의 소유가 되고 그 뒤에는 제후에게 되돌아간다. 제후의 상속재산은 그의 아들들에게만 차지할 수 있다. 제후는 백성을 학대하여 그들의 소유지에서 내몰아 그들의 상속재산을 빼앗아서는 안 된다. 그는 자기의 소유지만 아들들에게 상속할 수 있다. 그래서 나의 백성 가운데 아무도 자기 소유지에서 쫓겨나는 일이 없어야 한다. 성전 부엌. 그 사람은 나를 데리고 대문 곁에 있는 입구를 지나 북쪽에 있는 사제들의 거룩한 방으로 갔다. 그곳에는 나는 서쪽 끝에 있는 어떤 장소를 보았다. 그가 나에게 말했다. 이곳은 사제들이 보상제물과 속죄제물을 삼고 곡식제물을 굽는 장소다. 그것들을 바깥들로 가지고 나가 백성을 신선한 기운에 닿게 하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는 다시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 그 뜰의 네 모퉁이로 데리고 다녔다. 내가 보니 그 뜰의 네 모퉁이마다 뜰이 또 하나씩 있었다. 이렇게 그 뜰의 네 모퉁이마다 작은 뜰이 있는데 길이는 41마, 너비는 31마로 네 다 치수가 같았다. 이 네 뜰에는 돌담이 둘러 있고 담 밑으로 돌아가면서 화덕이 갖추어져 있었다. 그가 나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의 집으로서 봉직하는 이들이 백성의 희생제물을 삼는 부엌이다. 주님, 생명의 말씀이신 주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